예, 이렇게 칡 뿌리가 땅속으로 아주 깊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. 산삼 뿌리처럼 막 이리 꼬부러지고 저리 꼬부러지고 하면서 땅속으로 들어가기 시작했죠. 제가 그래서 뿌리를 다 솎아내고 이렇게 세 개, 하나, 둘, 셋, 예, 이렇게 조금 잘 될 것 같은 건 세 개를 남기고 이런 것도 다 잘라줬습니다. 예, 이런 거 다 잘랐습니다. 예, 인삼 뿌리처럼 이렇게 어떤 건 굵고 어떤 건 얇고, 제가 뿌리치기를 조금 늦게 한 경향이 있습니다. 좀 제가 늦게 심었기 때문에, 예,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크면은 상당히 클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교과서적으로는 원래 이렇게 뿌리를 V자로 두 개만 남기라고 했는데, 제가 이제 임의대로 이렇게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삼각형으로 세 개 남긴 것도 있고 두 개 남긴 것도 있습니다. 대부분 두 개를 남겼는데, 상당히 컸죠. 위에 대목은 상당히 컸는데, 이게 아주 교과서적으로 제대로 내려왔습니다. 두 개가. 네. 이런 잔뿌리는 다 잘랐습니다. 순도 지금 제법 많이 쳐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이제 시원하게 뿌리로 영양이 많이 내려갈 수 있게끔 제가 이제 겹순두를 다 쳐냈습니다. 들깨가 더 잘 됐네. 어우, 들깨가 사람 키만큼 컸네. 야, 이 칡도 잘 커야 될 텐데. 이제 오늘 뿌리 솎기를 했기 때문에 거름을 오늘 안 주고, 저기 수요일 날 비가 온다니까 화요일경에 거름을 조금 줘야 될 것 같아요. 아주 지저분했었는데 아주 좀 깨끗해졌죠 이제.